70, 80대는 건강 문제를 가지고 전반적인 그러한 문제 속에서 특별히 정치적으로 안보 위협과 통일에 대한 생각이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갈등이 생기고 고민이 생기고 쌈박질을 피 터지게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오늘로 예정되어 있던 남북 고위급 회담을 오늘 와서 취소했어요. 김정은이가 오늘 취소했어요.
취소했어요?
음.
아, 진짜요?
아이고, 진짜요?
믿어져요?
안 믿어집니다.
목사님 진짜요?
김정은 혼자 생각이요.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벼랑 끝이 트럼프한테 전화 걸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기독교 목사가 이런
근데 원래
어째 그리 쉽게 넘어갈까?
데 대해서 무관심하다면 목회는 빵점이다.
어째 그리 쉽게 그래 넘어갈까?
목회 빵점이다.
아니,
이럴 줄 알았다. 기독교 목사라면은 그렇게 답을 해야 됩니다.
아멘.
맞아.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어.
아멘.
아멘, 아멘.
어쩐지 빨리 좀.
이럴 줄 알았다.
예,
알았어요.
아멘.
알았습니다.
아멘.
꼼수인 줄 알았다.
예, 그건 알았습니다.
아멘.
알았는데 이게 너무 쉽게.
아이고.
그렇게 가르쳐서야 돼요.
그 얘기 맞잖아.
어째 쉽게 그래 넘어갈까?
여러분, 통일이 뭡니까? 하나 되는 겁니까? 하나 되는 것이 다 좋은 거다? 여러분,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통일이 되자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통일이 돼야 되나? 지 마음대로 흥정을 해서 돼야 되나? 그거 하나는 똑똑히 가르칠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만한 가르칠 수 있는 배짱이 있어야 목회를 할 거 아닙니까?
아멘.
아멘.
내가 야당 편 들은 말이 아니고 여당 편 들은 말이 아니에요. 통일이라고 하는 거는 다 좋은 거냐? 아멘 그러겠죠. 꿈에도 소원은 통일이라고 대답을 하겠죠.
아멘.
모든 성도가 대답을 하겠죠. 그러면 틀렸다고 딱 가르쳐야지. 통일이 좋은 것이 아니고 통일의 알맹이가 좋아야 좋은 거다.
아멘.
아멘.
사랑이 좋은 거냐? 사랑이 좋아야 좋은 사랑이고 나무 값이 사랑하면 안 돼. 돈을 사랑하면은 일만 악의 뿌리가 돼요.
그거를 가르치는 것이 목회자요. 그것을 가르치는 것이 기독교 윤리요.
아멘.
아멘, 아멘.
몇 장 몇 절이 필요가 없고 윤리라고 하는 거는 이걸로서 머리에 탁 박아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세상의 윤리에서 말하는 덕목은 하나도 맞는 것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윤리라는 것이 존재하는 거다. 그래서 기독교 윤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 윤리를 기독교가 만들었는데 세상 윤리 엇비슷하게 만든 부분도 있다. 그거는 잘못이다. 기독교에서 기독교 윤리를 나쁜 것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성서윤리를 배우라는 거다. 그래서 성서윤리를 배우라. 그래서 학문의 이름이 성서윤리라는 시간표가 없어. 기독교 윤리요. 그래서 기독교 윤리라는 간판을 걸어놓고 성서윤리를 가르친다. 기독교 윤리를 만든 사람이 세상에서 철학하던 사람이 만들었어. 그래서 엉터리가 많이 있다. 그래서 성경 중심으로 성서윤리를 배워야 된다. 자, 또 두 번째, 시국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생각을 갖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야 미래의 비전이 있지요. 미래의 비전. 시국 문제. 오늘 이러저러한 이유로 부자간의 갈등을 하고 모녀간의 갈등을 하고 형제간의 갈등을 하고 있지만은 이게 해결책은 뭐냐? 해결책 제시해야 돼. 누가? 교회가. 누가? 목사가. 누구에게? 자기 성도들에게. 큰 목사라면은 신문에 내가지고 국민들을 가르쳐야지. 작은 목사라면 자기 교인은 똑바로 가르쳐야지. 크다 작다는 다른 게 아니에요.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을 하였으니 너에게 큰 일을 맡겨야 되겠다.
아멘.
크다 작다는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충성을 하면 큰 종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큰 종이 되려고 바락바락 하면은 가짜 된다.
큰 종 되려고 큰 교회 되려고 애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아멘.
내 그릇에 따라서, 내 그릇이 작은 그릇인데 큰 거 맡겨놓으면 나는 죽어야 돼요. 내가 그릇이 큰데 하나님께서 조그만 일을 맡겼다면 하나님 실수요. 그래서 큰 그릇은 큰 그릇대로, 금 그릇은 금그릇대로, 은그릇은 은그릇대로 하나님께서 알아서 씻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면 거기에서 만족을 하고 거기서 감사를 하며 거기서 충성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윤리고 목회자의 윤리입니다. 자, 세 번째, 기독교에 대하여, 자, 기독교에 대해서 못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기독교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줘야 된다. 그 사람이 믿고 안 믿고는 그 사람이 결정짓거를 내버려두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고, 내가 할 일은 기독교를 잘못 알고 있는 사람한테 바르게 가르쳐 기회를 붙잡아야 된다.
아멘.
그 기회를 붙잡는 방법이 우리 성도를 그렇게 가르치면은 이 성도가 부딪히는 사람이 불신자하고 많이 부딪히게 돼가 있다.
아멘.
그래서 그때 기죽지 아니하고 기독교에 대해서 욕을 할 때 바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런 거를 가르쳐 주지 아니하고 맨날 복 받아라 병 고쳐라 이따위 소리만 하고 있으면 이거는 하나님의 목회가 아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세 번째는 기독교 못 이해하는 사람들, 그것을 성경적으로 말을 했을 적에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왜냐? 기독교인은 거듭나야 기독교인입니다. 주 안에서 거듭난 사람이 기독교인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기독교인 아닙니다. 성경책 들고 다니는 사람이 기독교인 아닙니다. 예수 믿어라 떠들고 다니는 사람이 기독교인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 사람 기독교인 아닙니다. 왜 아니냐? 성경하고 틀린 소리 하니까. 성경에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는 성경 없어요.
아멘.
제대로 하려면 당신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옳은 거예요. 하나님은 무작정 사랑하지 않거든요. 내 아들 예수를 믿는 자를 사랑하거든요.
아멘.
아멘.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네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합니다. 하나님은 정의롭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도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찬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맞는 말이에요. 아마 그런 뜻으로 말한다고 말했겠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신도림 역전에 가서 막 외치는 사람 하나 봤어. 자세히 보니까 내 신학교 동기동창이야. 내 옆에 서서 있었어. 그 사람 조용해질 때까지. 그 사람을 방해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바쁜 길을 멈추고 그 자리에 서가 있었어. 허목사 못 만난 지가 너무너무 오래되는데 이렇게 헛지랄하고 있구나.
그건 아닙니다.
자기는 목회한다고 생각하고 자기는 전도한다고 생각하고 자기는 목사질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뭐냐? HGR. HGR 하고 있어. 왜냐? 성경에 어긋난 거 하고 있으니까. 헛지랄을 하면서도 참지랄 하는 줄 알고 있어. 왜 그러냐? 배우기를 올바로 안 배워서 그래. 올바로 배웠는데 다 까먹었어. 그리고 뭐가 남아있냐? 3살 때 유치부에서 배운 것만 머리에 남아가 있어. 3살 때 유치부에서 가르치는 유치부 반사가 담임 목사가 세웠어. 담임 목사가 유치부 반사는 누굴 세우냐? 첫째 이쁘게 생기고, 첫째 교회 열심히 나오고, 첫째
말 잘 듣고.
집사 딸이고 장로 딸이면은 통과되고, 그래가지고 반사를 세우는 거예요. 3살 먹을 때 10살 미만에서 얼마나 감수성이 많아서 영향력을 많이 받고 얼마나 잘 배울 시절인데 그때 엉터리로 가르치는 거예요. 엉터리로.
담임 목사 자기가 정확하게 자기 제자로 세워놓은 사람을 반사로 세웠다면 그건 몰라. 자기 생각에 우수한 사람을 세운 거지.
아멘.
자기 생각에도 안 맞는 사람을 폼으로 세워놓은 거예요. 그러면 망치는 거죠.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 제가 83살이요. 근데 3살 때 버릇이 자꾸 나올라 그래. 그러므로 기독교 윤리에서 뭘 배워야 되느냐? 기독교에 대해서 뭘 이해하고 있는 데 대해서 정확한 답을 내놓을 수가 있어야 된다. 그냥 상식으로 대답하지 마. 배운 대로 해. 자, 그것을 하나하나 예화를 통해서 할 생각입니다. 기독교.